요즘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흔들리면서 마음고생이 심하셨죠? 오늘 이 단기적인 공포 뒤에 숨어있는 진짜 데이터들을 보면서 지금 시장의 본질이 뭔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한 주 성적표부터 보시죠. 우리 모두의 걱정이 여기에 그대로 담겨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온통 새빨갛습니다. 비트코인이 8%, 이더리움은 15%, 솔라나는 무려 20% 넘게 빠졌어요. 이런 숫자를 보고 있으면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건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머릿속에 똑같은 질문이 맴돌고 있을 거예요. 이러다 상승장 진짜 끝나는 거 아니야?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는 게 바로 이번 영상의 핵심 목표입니다.
그럼 먼저 시장을 이렇게까지 얼어붙게 만든 원인이 대체 뭐였는지부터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잔인한 한 주를 만들었을까요?
사실 하락의 원인은 하나가 아니었어요. 여러 악재가 한꺼번에 터진 거죠. 첫째, 연준에서 매파적 발언이 나왔어요. 이건 쉽게 말해서 금리 인하, 당분간 꿈도 꾸지 마. 이런 신호를 준 건데 투자 시장으로 들어올 돈줄이 막힐 수 있다는 뜻이에요. 둘째, 무려 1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0조 원이 넘는 파생 상품이 강제로 청산되면서 매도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여기에 오랫동안 보유했던 사람들이 이익을 챙기려고 던지고 미국 고용지표까지 안 좋게 나오면서 말 그대로 퍼펙트 스톰이 몰아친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소위 큰 손들은 과연 뭘 하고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이 하락을 절호의 기회로 삼아서 조용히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 JP모건이 최근 보고서에서 한 말입니다. 비트코인은 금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다. 이게 왜 재밌냐면요. 바로 이 JP모건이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불렀던 곳이거든요. 시장의 공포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JP모건 비트코인 ETF 보유량을 직전보다 무려 64.26%나 늘렸어요. 자신들의 분석이 맞다고 확신하고 실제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증거죠.
비트코인의 진짜 가치를 얼마로 보고 있는 걸까요? 이들이 계산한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은 자그마치 17만 달러입니다. 지금 가격과 비교하면 정말 엄청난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은 JP모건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 자산가들 역시 이번 하락을 쇼핑 찬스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고래들이 무려 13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8천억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을 추가로 사들인 게 포착됐습니다.
자, 그럼 이런 월가의 큰 손들 말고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분석가들은 지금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돈나무 언니로 유명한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의 2030년 목표가를 살짝 낮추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지금보다 12배나 높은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고 있고요. 펀드스트랫의 톰 리는 훨씬 더 화끈합니다. 이 사람은 BTFD를 외쳤는데 이게 뭐냐면 Buy the fucking dip, 즉 이런 X 같은 하락은 무조건 매수 기회야 라는 아주 강력한 표현이에요.
특히 이더리움이 크게 오를 거라면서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아주 중요한 기술적 지표와 현실적인 위험 요소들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 분석가들이 전부 이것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바로 50주 이동평균선인데요. 지난 50주, 그러니까 거의 1년 동안의 평균 가격을 쭉 이은 선입니다. 분석가들은 이 선을 보고 지금 시장이 장기적으로 건강한 상승 추세에 있는지 아니면 위험한 하락 추세로 돌아섰는지 판단하는 일종의 건강검진표처럼 사용합니다.
유명 분석가 벤자민 코엔은 이 50주 이동평균선을 아주 재밌게 비유했어요. 바로 상승장을 떠받치는 중심 기둥이라고요. 가격이 이 기둥 위에만 있으면 상승장이라는 건물이 안전하게 지지받고 있다는 뜻이죠. 반대로 이 기둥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건물 전체가 위험해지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주간 가격이 이 중심 기둥, 즉 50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마감하면 그건 상승장이 끝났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가 이 선 하나에 숨죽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비트코인은 이 중심 기둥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정말 필사적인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마감을 과연 이 기둥 위에서 해내느냐 아니면 아래로 미끄러지느냐가 단기적인 시장의 운명을 가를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이런 기술적 지표 말고도 외부 변수들도 계속 체크해야 합니다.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할지, 미국 경제가 더 나빠지는 신호는 없는지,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스트림 파이낸스 사태처럼 디파이 프로젝트 하나가 터지면서 시장 전체로 위험이 번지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몇 가지 생각의 틀을 제시해 드릴게요.
지금 시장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눈앞의 단기적인 공포와 데이터에 기반한 장기적인 확신 사이에 치열한 줄다리기. 여러분은 이 싸움에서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따라 한 세 가지 정도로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나는 좀 보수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그 중심 기둥, 50주 이동 평균선 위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는 걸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습니다. 둘째, 좀 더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 오히려 위험을 나누는 거죠. 꾸준히 나눠서 사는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나는 원래 장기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대신 내가 왜 처음 여기에 투자했는지 그 첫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장기적인 신호에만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혼란, 이건 그냥 잠시 스쳐 지나가는 소음일까요? 아니면 다시 오지 않을 위대한 장기적 기회일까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